포항시의회가 지난 7월 4일 제251회 임시회를 시작으로 두 차례의 정례회와 네 차례의 임시회 등의 총 46일간의 회기활동을 마치고 26일 올해 의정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제8대 포항시의회는 초선 의원이 과반수이고 정당 구성 또한 다양해져 출범 당시 경험치와 정당 간의 화합에 대한 우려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예결산 심사와 예비비 지출 45건의 동의안과 49건의 조례안 심사 등에서 날카롭고 매끄러움을 나타내며 향후 의정활동에 대한 기대치를 한껏 키웠습니다. 또 17건의 시정질문과 29건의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지역 현안을 비중 있게 다뤘으며 행정사무감사에서는 303건의 시정사항과 38건의 건의사항을 요구하는 등 견제기관으로서 열성과 투지를 나타냈습니다. 그 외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투자 촉구와 지진의 원인 규명과 피해 보상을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하는 등 시민들의 민의를 대변하려는 노력도 빛났습니다. 하지만 일부 의원들의 권위적인 모습이 눈살을 찌푸리게 했고 해외 연수 과정이 당초 일정과는 다른 관광성으로 채워져 여전히 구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비난을 듣기도 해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서재원의장은 6개월간의 짧은 의정활동을 통해 시민의 다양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올바른 해결책을 모색하며 포항의 탄탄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 역량을 다해왔다며 제8대 의회가 힘차게 달릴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며 올해 포항시의회의 소회를 밝혔습니다. NSB 뉴스 강신윤입니다.